제오십오 회 겨울캠프 이 차가 십이월 삼십일일 김천과 강릉수양관에서 열려 성도들이 함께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김천 대덕수양관에서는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찬양과 각 교회에서 준비한 다양한 공연으로 풍성한 예배가 드려졌고 복음반과 재복음반, 실버 복음반을 통해 죄사함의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주 강사 박옥수 목사는 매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의롭다함을 얻은 구원에 대해 전했습니다. 강릉수양관에서도 매일 죄사함과 구원에 대해 정확히 들을 수 있는 다양한 말씀들이 전해졌고 오후에는 그룹 교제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신 간증을 나눴습니다. 주 강사인 기쁜 소식 인천교회 박영준 목사는 요한복음 구 장을 통해 형편을 넘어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믿음을 전했습니다. 제오십오 회 겨울캠프는 다음 주 삼 차로 이어집니다. 기쁜 소식 선교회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송구영신 예배가 대덕수양관에서 열렸습니다. 겨울 캠프에 참석 중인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인 가운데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말씀으로 맞이했습니다. 이번 송구영신 예배는 온라인으로 전 세계에 송출됐으며 해외 기독교 지도자들은 축하 메시지를 통해 한 해 동안 복음 사역을 이끈 박옥수 목사와 기쁜 소식 선교회에 감사를 전하며 지속적인 협력을 기대했습니다. 이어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찬양과 함께 기쁜 소식 선교회 이천이십오 년 십 대 뉴스가 소개되며 이천이십오 년 복음의 발자취들을 되돌아봤습니다. 또한 세계 각국에서 활발하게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들의 간증 영상이 세계 곳곳에서 복음이 전파되는 역사를 생생히 전했습니다. 이어 박옥수 목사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과 믿음으로 여는 새해를 주제로 신년사를 전하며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기쁨과 소망을 누리길 축원했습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베냉 아자보 아이와이에프 센터에서 남아공 김진수 선교사 초청 베냉 전국 수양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수양회에는 천오백여 명의 성도와 새로운 참석자들이 모여 나흘간 말씀을 듣고 교제를 나눴습니다. 새벽과 오전에는 베냉 선교사들과 현지 사역자들의 말씀이 전해졌고 오후에는 전도와 부부생활, 자녀교육 등을 주제로 한 아카데미와 그룹 교제가 진행됐습니다. 저녁에는 각 지역교회가 준비한 댄스와 연극, 합창 공연 후 김진수 선교사가 룻기 말씀을 통해 예수님 안에 속할 때 구원과 긍휼을 입는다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십이월 십칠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대만 기쁜 소식 가오슝교회는 성탄절 영화 상영 및 복음 강연 투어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가오슝 옌차오 구치소와 위인 간호학교, 가나안 요양원, 링야 주민센터, 스리 주민센터 등 여섯 곳에서 진행됐고 칼림바 연주 공연과 성탄절 영화 상영, 이어 가오슝교회 김장훈 선교사가 예수님 한 분을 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전부를 주신 것이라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말씀을 들은 참석자들은 참된 성탄절의 의미를 깨닫고 교회의 따뜻한 섬김에 감격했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지난 십이월 크리스마스를 맞아 몽골 각 교회에서 성탄절 행사가 열렸습니다. 행사는 이십칠일 에르데네트시에서, 이십팔일은 다르항시 컴포트 호텔에서 진행됐으며 참석자들은 밝은 분위기 속에 마련된 음식과 성도들이 준비한 댄스 합창 공연, 게임을 즐겼습니다. 이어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Fall Unto Us 칸타타 영화와 성탄 메시지를 통해 예수님의 탄생과 구원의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기독교 인구가 일 퍼센트에 불과한 몽골에서 예수님의 탄생과 그 의미를 전하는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안산 지역 굿뉴스코 단원 및 예비 단원들이 안산시의회 박태순 의장과 만났습니다. 박태순 의장은 해외에서 국위선양에 기여하는 굿뉴스코 해외봉사단의 활동을 높이 평가하며 매년 단원들에게 격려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기 잠비아 김한울 단원과 짐바브웨 장우성 단원은 각국에서 진행한 활동들을 보고했고 그 외 활동 경험을 공유하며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면담이 진행됐습니다. 박태순 의장은 해외 봉사 경험이 인생의 큰 밑거름이 될 것이라 격려하며 예비 단원들과의 재회를 약속했습니다. 기쁜 소식 인천교회 주일학교는 지난 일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큰 나무가 된 우리라는 제목으로 학예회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캠프에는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학생 삼십여 명이 참석했고 찬송과 에스더 말씀을 들으며 새해를 시작했습니다. 학생들은 담력체험과 세계문자 박물관, 스캐빈저 헌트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했고 특히 학예회 준비와 발표를 학생들이 직접 주도하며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나눴습니다. 이번 캠프는 주일학교 어린이들 마음에 말씀이 자리 잡고 교회 안에서 한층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됐습니다.